뒤돌리기 길게 직접 봅니다.
성공하는 위마즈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그런 공이었어요. 두께만으로 면을 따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지금과 같이 약간 두툼한 두께를 실어줬지만 밀리는 각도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자, 저렇게 밀리는 방법을 썼을 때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내공의 속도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선수들은 일단, 어, 처음에 이제 고려하는 게 저 부분이고, 아, 밀기가 굉장히 어렵다 했을 때는 이제, 이제 두께로, 얇은 두께로 가는 겁니다. 자, one bank 걸어치기. 자, 내공의 속도가 좋습니다. 회전 많이 들어갔죠?
뱅크샷으로 성공하네요.
네.
아, 처음으로 뱅크샷이 터지는 웰뱅 피닉스입니다. 연속 득점도 나옵니다. 일단 위마즈가 이 팀에서 큰 역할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좋은데요? 사 득점을 올려놨습니다.
이게 웰뱅의 위마즈 비롤 선수 같은 경우는, 어, 남자 선수 중에 유일하게, 어, 외인 선수가 지금 한 명이기 때문에 조금 외로울 수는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뱅크샷.
자, one bank 넣어치기로 갑니다.
오, 좁혀졌어요.
자,
좋습니다. 세트 포인트에 올라가는 웰뱅 피닉스입니다. 뱅크샷 두 방을 터뜨리면서 이번 이닝에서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연속 득점까지 모두 풀어내고 있네요.
네. 위마즈 선수의 그 경기 내용을 보면, 아, 참, 어, 시즌이 더해갈수록 점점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는데요. 자, 비껴치기 이용해서 직접 보나요? 자, 포쿠션으로 보내요. 약간 두껍게 나가면서 길게 진행이 됩니다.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위마즈 선수 육 점 득점. 들어가지 않더라도 상대에게 좋은 공을 주지 않는 위마즈 선수입니다. 계속 일 점씩 가다가 위마즈 선수가 이번에 육 점을 몰았.